스탯 좆된다. 자, 첫판은 카라스코의 미친 수치의 크로스를 살려주고자 오른쪽 윙으로 기용해볼게요. 와, 얘도 못 바꾸네. 음바페는 사이드를 찢어 찔러주고 여기서 슈팅 크로스! 골레르! 아, 까비! 오케이, 빼서 다시 카라스코, 다시 카라스코. 이거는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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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그거 하지 마, 이씨.
와, 안돼, 안돼. 와, 나 심장 쫄렸네 진짜. 자, 찔러. 튀람. 형님. 크로스! 골레르! 이거지! 그래. 카라스코, 카라스코. 넌 콜로의 머리만 봐 그냥. 다시, 다시. 콜로의 머리에! 나이스! 잡아, 잡아. 뺏어, 뺏어, 뺏어. 어떻게든 뺏어야 한다. 콜레르! 우와, 씨, 같은 점을 걸었어. 잠깐만, 안 괜찮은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이스! 심판 매수. 자, 저 판에 오른쪽 윙으로서의 미친 크로스 능력은 잘 확인을 했죠. 이번엔 속도를 좀 활용해주기 위해 톱으로 배치해서 써볼게요. 왜 자꾸 피하는 거야? 아래 차겠지. 와, ZD가 무슨 씨. 저런 건 안 되지.
그거 하지 마, 이씨.
야, 된다고 이게? 아니, 존나 열받는데 이거 진짜. 아, 몰라. 드리블 쳐 그냥. 카라스코 너가 팀의 구원자다. 버텨, 버텨. 버텨 그냥. 디디! <laughs> 하프라인 드리블 봤냐? 어? 이게 카라스코야. 더 ZD! 아, 아쉽다. 여기서 지슈. 아, 파 그냥. 그게 어려워. 버티고 몸빵 버티고 다시 카라스코.
찔러. 위로. 디디. 이건 아니지. 하피냐 저거 개빠르잖아. 어떡할 건데 저거. 야, 하피냐는 골 저렇게 잘 넣는데 지금. 아니, 모나코가 이길 수 있을 리가 없긴 한데 지금 바르셀로나 이게 왜 들어가냐고. 카라스코 순환시대다 진짜. 카라스코 순환시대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빗나간 슛. 갑시다. 그래서 프레 형님. 와, 에바. 존나 에바 세다. 아이, 개같네 진짜. 씨. 선 넘지 마시기. 선 넘지 마시기. 와, 좆됐다. 중거리 140이면 저거 유효슛은 때리거든 원래. 아니 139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어떻게든 그냥 쟤를 오늘 이용하지 마. 그냥 천천히 중거리 갖고. 아니 뭐지? 아니 분명 중거리가 좋긴 한데 뭐야 이게. 이건 또 갑자기 개지리는 게 들어가 버리네. 이게 들어갔네 갑자기. 아니 이 친구 뭐지? 아니 다 좋아. 빠르고 크로스 좋은데 일단 속가는 존나 빨랐고 크로스도 좋아요. 크로스 138이어서 굉장히 좋은 편이고 슛파워도 좋고 몸도 단단하고 다 좋은데 슈팅이 좀 아쉬워요. 슈팅이. 이게 슈팅을 차면은 자꾸 막 어디로 날려버리고 빗나가고 막 잡히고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좋으면서도 어느 순간 보면 또 안 좋고 뭔가 그런 기묘한 선수였습니다. 그래도 알레띠 가성비 윙어로 정말 좋으니까 추천드립니다.